그러면 염보성 김준호 선수와의 경기의 승자와 이제 4강에서 결승을 티켓을 놓고 싸워요.
네. 뭐 홍진호 선수가 속한 M조에 정말 산 넘어 산이기 때문에 이제 한 산을 넘었을 뿐이고요.
그렇죠. <laughs>
아직 뭐 많아요. 염보성 선수, 뭐 정현철 선수도 있고요.
예, 노영훈도 있고 큰 산이 아주 뭐 줄줄이 있어가지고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한 명 한 명 잡아가면서 네, 가는 거죠.
그렇죠.
예, 가능성을 하여튼 두 배로 높였어요, 지금 홍진호가.
네.
예.
자, 이번에 이제 이진수와 이제 마재윤의 경기입니다. 앞서서 마재윤이 공중 한타 싸움에서 첫 번째 바로 GG가 나왔었고요.
네. 일단은 지금 신의 정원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 overlord 정찰에 있어서 이진수 선수가 출발이 좋고요.
네, 이진수가 7시 파란색. 첫 over로 정확하잖아요, 지금. 마재윤 시작부터 그렇습니다. 첫 경기도 졌는데요.
예, 하여튼 overlord를 눌러놓은 상태고, 마재윤 선수는 빌드가 어떤가요? 같네요, 현재까지는.
예, 특히나 또 4인용 맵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뒷마당 쪽에 어떤 앞마당을 먼저 가져가는 형태로 12 앞마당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12 뒷마당이죠.
네, 그리고 상대한 이진수 이스트로이 선수의 기록을 보니까 4월 2일에 개인리그 예선 나가서 두 번 진 경기밖에 없는데 이승훈에게요.
그렇죠. 예.
보통, 예, 이승훈 선수에게. 근데 뭐, 예선 참가를 처음으로 이제 한번 해본 뭐 이런 선수들은 그야말로 이제 아주 싹이죠, 싹. 예, 싹일 뿐이고, 조규남 감독이, 예, 걱정스러운 그 <laughs> 표정으로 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럼요, 마재윤은 상징적인데요.
그렇죠. 애간장이 타죠, 지금.
네.
예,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마재윤 선수가, CJ 팀 내에서 랭킹전 같은 거 하고 그러면 아직도 그 상위권 성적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1등도 하고. 근데, 예, 좀, 북겜 내 그 한동안 올라오지 못해가지고 예선 탈락 그냥 숱하게 하고 이러다가 마재윤도 로얄 로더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진짜 왜 그렇게 본좌 소리 듣던 시절에도 못 올라오다가 한번 올라오고 나서 바로 뚫었었는데, 우승까지.
네.
네.
예, 또, 예, 예선에서 굉장히 고전하고 있어요.
지금 일단 양 선수 빌드 같습니다. 예, 보통 이제 12풀이라고 하는데, 뭐 정확히 이제 숫자, 인구수 숫자상으로 12풀인데 이제 12.5풀 정도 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멀티를 가져갔는데, 예, 뒷마당을 가져갔고, 이진수 선수는, 마재윤 선수는 그냥 앞마당을 가져갔어요.
자, 8강 첫 번째 경기보다 쉽지 않은 마재윤입니다. 물론 CJ는 한상봉 선수가 A조에서 조 1위로 36강에 진출을 했고요.
네, 거기다가 발업보다는 바로 lair를 올리면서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빌드가 똑같네요. 이렇게 되면 뭐 거의 이제 컨싸움이죠.
네. 서로 첫 저글링이 비슷한 시점에 앞으로 전진 배치됩니다.
네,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overlord 정찰이 이진수 선수가 좋았기 때문에, 예, 먼저 보고 이렇게 상대가 저글링 뽑는지 드론 뽑는지를 확인하고 한다는 점에서 좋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장기전으로 갔을 경우에는 뒷마당은 아무래도 자원이 적은 지역이다 보니까 금방 이제 자원이 떨어지는 면이 있긴 있어요. 그래도, 예, 일단은 어쨌건 서로 간의 저글링으로 입구 쪽 주변에서 이제 공방을 펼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앞마당 쪽에다가 hatchery를 펼친 쪽이 좀 수비에 대한 부담이 좀 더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초반에는 이진수 선수 쪽이 좀 좋고, 이게 이제 장기전으로 가면 마재윤이 약간 좋아지고, 이런 그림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마재윤 선수는 저글링 발업을 하든가 아니면 앞마당에 sunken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진수 선수는 저글링 발업에 굳이 투자하지 않아도 언덕 입구 쪽에서 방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발업에 투자하는 가스를 mutalisk 쪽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하지만 반대로 마재윤 선수는 물론 그거 이제 상황 봐서 잘 대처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입구가 열렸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뭐 이진수 선수가 본진의 그 spire 위치가 계속 좋지가 않아요. 예, 예전에 그 한동안 굉장히 큰 오해가 있었는데, 저런 형태로, extractor하고 나란히 건물을 짓게 되면은 가스를 빨리 캔다. 이렇게 좀 잘못 알려져 있었던 게 이제 오랜 기간, 그러니까 관성적으로 저렇게 짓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이지만 큰 차이가 아니긴 합니다만 좀 늦게 캡니다. 저렇게 하면.
네. 이진수 선수, 남자 저글링에 돈을 많이 썼네요.
예, 발업까지 지금 한 상황인데,
자, 숫자는 당연히 마재윤이 많고요.
예, 근데 반대로 뭐 말씀을 제가 그렇게 드렸습니다만 이렇게 발업까지 투자를 해서 앞마당 자체에 어떤 데미지를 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마재윤 선수가 손해볼 게 없어요.
근데 병력도 꽤 많이 뽑았어요. 저글링 숫자를 비중을 높이고 있어요, 이진수.
이득이죠?
네.
예.
어?
여기서, 포메이션 흔들기.
야.
이거 손해를 좀 봤는데요.
그렇죠. 예. 저글링 한 기 두 기가 지금 아쉬운 상황이거든요. 거기다가, 예, 발업가까지 투자를 한 약간 더 품질이 높은 저글링인데 저렇게, 예, 허무하게, 근데,
예. 근데 마재윤 선수의 배짱도 대단한 게 앞마당 가져갔는데 발업도 안 하고, <laughs> 야,
hatchery 체력은 반 정도 벌써 뺐습니다.
아니, 눌러놓기는 눌러놨겠죠.
이거를,
그 타이밍의 문제일 뿐이고, 예.
네. 근데 앞마당 아무튼 계속 지금 체력 빠지고 있어요.
이거는, 예. 이거는 발업을 안 누른 거예요.
네.
발업 안 누르고 그냥 mutalisk 쪽에다 투자를 하겠다는 의도였거든요.
네. 근데 hatchery는 지켜야 됩니다. 어떻게든요. 그런데 보이에서 저글링.
예.
배짱이 대단합니다.
예. 자, 뮤탈로.
근데
네.
본진 들어가야죠, 저 저글링들은.
막았어요.
예. 아, 이거를.
자, 수비는 된 거고요. 뭐, 저글링 하나 잡는 거니까 다음 바로.
이거는, 예, 이거는 마재윤 선수가 이득을 봤습니다.
네. 아니, 돈을 쓴 게 없는데
야.
예.
돈을 하나로 집중해야 돼. 여기서 밀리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도 하여튼, 예. 마재윤이 살아나는 건가요? 하여튼 뭐 저런 상황에서 저런 배짱을 부리는 게 원래 마재윤이긴
<laughs>
아, 그럼요, 예.
하거든요. 예, 예.
이럴 때는 그냥 저글링 좀 몇 마리라도 뒤로 빼서, 이럴 때 mutalisk로밖에 지금 못 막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 저글링이 돌아서 좀 빈집에 들어가거나 이런 타격을 줘야지, 이거는 마재윤 선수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지금.
뮤탈 규모가 뭐, 덩어리가 두 배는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이렇게, Overlord, 누가 이제 Overlord 먼저 치기 시작하면 올타쿠나 하고 달려들어갖고 선공을 감행하면서 mutalisk 교전을 펼치려고 하는 게 이제 저그 유저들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 overlord가 얻어맞으면서 죽어가고 있는데 볼 수밖에 없는. 왜냐면 mutalisk 차이가, 숫자 차이가 현저히 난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저거는.
자, 이진수 scourge 동반해서 한번 왔다가 싸움 붙진 않았어요.
네, 쉽진 않아 보이네요. 예, 뭐 어쨌거나 저글링 발업까지도 안 했다면 마재윤 선수는 그 여유가 됩니다. 방어까지 찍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지금 계속 이렇게 mutalisk를 모으는 상황이 발생되면은 마재윤 선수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화면에는 이제 박정수와 오영종, 막판 대결이네요.
오, 예. 1대1이군요, 지금.
야, 올드끼리의 대결인데요.
네. 오영종이 1시고 박정수가 5시로 보입니다.
아, 드디어 싸움을 거네요, 마재윤 선수가.
네. 자, 마재윤 붙습니까?
예.
scourge를 잘 써야 돼요.
네, 공중병력은 상식적으로 마재윤이 앞설 수밖에 없었거든요.
야, 이거 마재윤 선수가 좀 이득 보고 빠지는데요. mutalisk scourge에 의해서 하나 잃었던 것 같은데요.
예. 글쎄, 뭐, 그거는 이제 정확히는 못 봤는데, 어쨌거나, 마재윤은 scourge 딱 두 개 뽑았고요. 이진수 선수는 공중병력 밀린다는 생각 때문에 scourge를 더 뽑았는데, 4개, 6개 이렇게 뽑았는데, 저 scourge로 재미를 못 보게 되면은, 그만큼 마재윤이, 예, 자원적으로 득을 본 거죠.
자, 소수 저글링과 함께 콤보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지금,
scourge 1.4.
아, mutalisk가 싸울 때 scourge가 달려들어야죠.
네. 그냥 싸워집니까, 마재윤?
예. scourge들이 얼마만큼 성공을 했는지 완전 mutalisk끼리 겹쳐 있어가지고,
첫 경기에서는 뮤탈 싸움에서 그냥 밀려서 지쳤거든요, 마재윤이요.
지금,
이번에는 안 그러겠죠?
이겼어요.
아, 이겼네요.
예, 마재윤 선수가 또 scourge를, 지금 mutalisk 숫자에서 밀리고 있는 이진수 선수의 경우는 scourge를 두 개씩 쌍으로, 예, mutalisk 한 기를 줄이는 데 성공을 했는데, 마재윤은 scourge를 한 개씩 한 개씩 따로 자폭을 시켰습니다.
네. 네.
네.
예.
야, 이거 마재윤 선수의 배짱이 이런 경기를 났네요.
그렇습니다. 뚫었습니다. 지금 거의 제공권을 공중을 장악했어요, 마재윤이요.
야, 예. 앞마당의 그 hatchery를, HP가 절반 이하로 달 때까지 두드리면서 도발을 했는데도, 그거를 그냥 참고, 예, 숫자로 결국 막아내고 mutalisk 앞서니까, 참, 예.
네.
온다, 온다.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거기서 뭐 이것저것 돈 쓰기 시작했으면은 이런 결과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네. 뒷마당 멀티를 가져가면서 어떻게 보면 좀, 오히려 그 발업 저글링에 투자 안 할 것 같아 보였던 이진수 선수가 역발상으로 한번 해봤는데, 마재윤 선수 배짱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좀 마재윤 선수 저글링 많이 뽑길래, 발업을 약간 뒤늦게라도 어떤 수동적인 이런 자세인 거죠. 피동적으로 눌렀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야, 정말, 예.